네, 안녕하세요. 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순이네 흑염소가 만들고 있는 엑기스, 흑염소 표준으로는 진액, 우리가 통상 흑염소 중탕이라고도 얘기하는데 흑염소 엑기스 만드는 전 과정에 대해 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집에서는 1년 넘게 계속 생산을 해왔지만 이 과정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렇게 쭉 갈 생각입니다. 자, 흑염소를 만드는 전 과정, 흑염소 엑기스를 만드는 전 과정에 대해서 우선 순서별로 한번 블로그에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맨 첫째 우리가 일어나는 일은 고객분께서 전화를 줍니다. 저희가 전화를 해가지고 엑기스 사십시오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엑기스에 대해서 전화, 주로 대부분 다 한 90% 이상은 전화로 상담을 합니다. 그리고 또 가끔씩 저희 매장에 와가지고 가게에 와가지고 직접 보시고 확인도 하면서 얼굴을 마주보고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옷이 이제 상담을 할 경우에 이제 무슨 무슨 이유 때문에 흑염소 엑기스를 먹고자 한다 하는 어떤 목적에 대해서 먼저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약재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건강보조식품 또는 그게 또 안 맞으니까 곡물만으로 아니면 이렇게 하고 싶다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상담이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가격에 대해서도 상담을 전반적으로 다 합니다. 그게 맨 처음 시작되는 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내가 고객님께서 만들겠다라고 이제 주문을 주시면은 두 번째 작업이 건강보조식품 약재, 이게 보면은 약재 종류가 여기 보면은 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또 되는 것도 있고, 여기서 또 표현 안 돼, 사진에 표현 안 돼 있는 부분도 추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항아리 바닥에다가, 저희들 중탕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접 가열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중탕 기계가 있고 그 안에 다시 항아리가 있고 그 사이에 물을 넣어 가지고 물에 열을 전달해 가지고, 정확한 용어는 모르겠는데 간접 가열 방식이라고 water boiling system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정확한 제가 용어는 모릅니다. 어떻게 됐든 그렇게 해가지고 고기를 재료를 넣고 약재를 넣고 다음에 세 번째가 그 위에다가 저희들 염소고기를 올립니다. 밑에 약재를 넣고 그 위에다가 염소고기를 넣는데, 흑염소 생체, 그 살아있는 염소인 기준으로 보면 25에서 30kg 정도가 되고요. 염소 무게는 고기로 도축을 하고 나면은 치육이라고 해가지고 뼈하고 고기 무게로 약 12에서 15kg 정도가 됩니다. 그걸 가지고 고기를 넣고요. 항아리에 넣고 그 다음에 물을 넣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정수기 물을 받아 가지고 그 물을 사용해서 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이제 작업이 항아리 이제 내부에 있는 항아리 뚜껑을 닫고 중탕기 안에 항아리하고 중탕기 사이에 물을 확인하고 다음에 중탕기 밸브를 위에 밸브를 다 잠굽니다. 그러면 일단은 고기, 약재 다 준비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지피는 작업이 시작이 됩니다. 불은 저희들은 이제 가스불로 가지고 하고 있고, 17시간, 여기 보시면 여기 타이머인데 17시간을 세팅을 해놨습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도, 뭐 시간, 압력 등이 다 관련성이 있어 가지고 만약에 불을 좀 세게 하면은 시간이 줄어들 것이고, 뭐 예를 들어 불을 아주 약하게 하면은 시간이 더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압력도 어느 정도를 잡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각 만드는 사람마다 다 방식이 다르고, 뭐 어떤 경우에는 뭐 4시간 만에 만들어낸다고 하는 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뭐 24시간, 뭐 48시간에 만든다고도 하는데, 뭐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고, 저희 집은 여기에 의해 가지고 만들어낸 게 현재로는 가장 최적의 상태로 나오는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17시간 불을 지피고, 그 다음 17시간 이후에 이제 압력 밸브, 압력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밸브를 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솥에서 있는 이제 내용물을 꺼내 가지고 압축을 하고, 프레스기로 압축을 하고 이제 엑기스를 추출을 합니다. 모양이 얘가 나오고 프레스가 나오고 엑기스가, 이 부분 엑기스입니다. 엑기스가 나오고요. 처음 보면은 이게 위에 부분이 기름이 많이 있습니다. 이 기름 걷어내는 작업이 사실 두세 시간씩 걸리는 좀 거의 단순 반복 작업인데 좀 노가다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엑기스를 기름을 걷어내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가스불에 올려 가지고 다시 끓이면서 불순물을 또 다 걷어내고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걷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포장하기 직전에 포장기계 위에 있는 유리관에다가 다시 엑기스 액을 넣고 역시 또 한 번 더 가열을 합니다. 가열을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살균, 소독 등이 이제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포장기에 해가지고 요 부분이 포장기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상태를 보시면 포장기 개별 파우치로 요 포장기에 보시면 이쪽으로 해가지고 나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사진이 첨부가 안 됐는데, 그렇게 나오면은 이제 110ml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120개 정도, 보통 이제 흑염소 한 마리 해가지고 120개 하면 두 달분 정도로 이제 해가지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우치 자체가 좀 뜨겁기 때문에 파우치를 다 식혀야 됩니다. 일정 시간 동안 식혀가지고 이제 박스에 포장하고 해가지고 택배를 보내거나 뭐 직접 발송하고 뭐 손님이 직접 찾아와서 가져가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들 이 작업이 완성이 됩니다. 제가 엑기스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냥 단순하게 보면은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산수이기도 한데, 제가 엑기스에 뭐 불편한 진실 해가지고 몇 번 얘기도 하고 했지만은, 이 고기가 여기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수입산을 쓸 경우에는 가격 문제도 차이가 날 거고, 그 다음에 고기 양 자체를 또 작게 넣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집 기준으로 해가지고 흑염소 한 마리 예를 들어 가지고 시중에서 그냥 고기를 사도, 흑염소 고기를 사도 이 정도 되면은 2만원씩 따져도 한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고기값이 들어갑니다. 실제 고기를 국내산 흑염소고기를 살려고 해도. 그렇기 때문에 두 달분을 뭐 98,000원에 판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현재 우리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은, 뭐 그걸 가지고 맞다 틀리다를 제가 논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니고, 단지 이 가격이라는 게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엄청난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 그 괴리가 있고, 또 그 다음에 누가 잘한다 못한다를 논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닙니다. 이 내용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뭐 각자 자기 손님에 대해 가지고 뭐 신뢰를 갖고 계속 만들어 나가는 수밖에 없지 않느냐. 흑염소 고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평준화 내지는 뭐 가격에 대한 비교만으로도 판단을 할 수가 어느 정도 있지만, 엑기스 부분만큼은 정말로 너무 비교 할 어떤 팩터가 너무 변수가 많아 가지고 쉽게 어느 게 좋다 어느 게 나쁘다 얘기를 할 수 없는 입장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고기 부분은 가능하면은, 제가 생각하는 흑염소 고기는 가능하면은 좀 경쟁력이 있는 가격으로 가자로 생각을 하고, 엑기스 부분만큼은 제품의 상품의 품질의 모든 포인트를 맞추지 않으면은 흑염소 엑기스는 시장에서 언젠가는 퇴출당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고, 그 다음에 처음 얘기하고 약속드리고 계속 그 상태를 절대 변화시키질 않습니다. 제조 방법이나 이런 부분을 끝까지 가는 걸로. 그러지 않으면은 신뢰가 무너져 가지고 저희들 엑기스 속된 말로 팔아먹는데 지장이 오니까 저는 뭐 그걸 끝까지 지키려고 하고 있고, 참고로 제가 엑기스 관련된 내용 유튜브에서 어떤 내용을 올린 부분들은 여기를 보시면 되고, 유튜브 동영상에 보면은 엑기스 만드는 과정을 찍어 가지고 올린 부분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한번 보시고요. 저희 엑기스가 최고다라고는 뭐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단지 처음 약속드리고 계속 해왔던 대로 계속해서 만들어 간다는 거, 그 원칙을 무너뜨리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한번 말씀드리면서, 순이네 흑염소에 대해 가지고 엑기스 만드는 과정을 이번에 한번 오픈해 봤습니다. 저도 다른 어떤 SNS 쪽에서 흑염소 엑기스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보고 확인을 해봤는데, 만드는 과정 전체 과정에 대해 가지고 좀 신뢰가 갈 만한 내용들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가지고 이번 기회에 제가 한번 어떻게 보면 비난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동종업체로부터 비난받을 수도 있겠지만 한번 만들어 보자는 차원에서 이번에 한번 오픈하게 됐습니다. 예, 의견이라든가 무슨 뭐 문의사항 등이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순이네 흑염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